안녕하세요. 이든 컨설팅입니다. 이 다가구주택의 반지하를 사무실로 개조한 최종적인 완성된 모습을 보십니다. 화장실인데요. 화장실 새로 타일을 깔지 않고 이렇게 유성 페인트로 깔끔하게 칠했습니다. 하부에는 회색으로 해서 조금 색깔의 단조로움을 피했습니다. 보이시는 세면대를 새로 설치했고요. 이렇게 선반도 달았고, 그리고 배관을 뽑아서 옆에 싱크대를 옮겼습니다. 싱크대 옮겨서 배관, 물 사용할 수 있게 하고 하수구도 쓸 수 있게 했고요. 보이시는 것은 비트 공간에서 빠져나온 전체 하수관과 정화조관이 들어있는 관 모습인데 이것을 외부로 연결됐습니다. 그리고 작은 방 하나는 그대로 살렸습니다. 작업하다가 쉴 수도 있게 하고요. 장판도 새로 다 설치했고 페인트도 이렇게 다 칠했습니다. 그리고 옆에 레일 조명 보이시죠? 여러가지 그림도 좀 액자도 달아놓고 페인트 작업 흰색으로 하고 천정은 회색으로 해서 색깔의 조화를 이뤘습니다. 빔으로 벽을 대신해서 빔을 세웠고요. 조명을 예쁜 것으로 좀 달았습니다. 이렇게 작업장으로 변신됐기 때문에 음악 작업실, 소공예 작업실 이런 용도로 많이 쓰이더라고요. 이런 용도로 쓸 수 있도록 이렇게 테이블을 하나 놓고 쓸 수 있도록 했습니다. 수요가 많더라고요. 이렇게 반지하 사무실을 작업장 겸용해서 주거는 할 수 없지만 방도 있고 쉴 수 있는 공간도 있은 수요가 많이.